안녕하세요. 가평 솔부동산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조용하고 아늑한 전원마을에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튼튼하고 멋지게 건축한 전원주택입니다. 주변에는 나지막한 산자락이 포근하게 마을을 감싸고 있는 따뜻한 남동향의 주택입니다. 이 주택은 주인분께서 평생 거주 목적으로 직접 건축한 주택이고요. 대지가 150평, 건평은 32평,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2층 주택입니다. 방 3개, 화장실 2개, 난방은 가스보일러, 수도는 상수도이고요. 향은 남동향이고 사용 승인은 2017년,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입니다. 눈비를 피할 수 있는 별도의 주차시설도 있답니다. 적당한 크기의 텃밭도 있네요. 경치가 정말 시원하고 아름다운 명품 뷰가 정말 매력적인 전원주택입니다. 위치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서울 잠실역 기준 54km 45분 소요되고요. 청평역 기준으로는 8km 9분 소요되네요. 인근에는 가평 베네스트 골프장 등 유명한 4개의 골프장들이 모두 20분 거리 내에 있어서 여가활동하기에도 정말 좋겠어요. 주택 2층에서 내려다 보이는 명품 뷰입니다. 막힌 곳 하나 없이 정말 시원하고 멋집니다. 현장 영상으로 보겠습니다. 진입로는 폭 4m 도로로 아스콘 포장이 잘 되어 있고요. 곧 따스한 봄이 오면 멋진 정원석들 사이사이에 형형색색의 철쭉과 연산홍 등이 정말 예쁘게 필 것 같네요. 이쪽이 넓은 주차 공간이고요.
정원 한쪽에는 적당한 크기의 텃밭이 있고요. 넓은 정원의 잔디도 깨끗하게 잘 관리되어 있네요. 화이트와 그레이 톤의 외벽으로 마감을 하고 레드 포인트를 준 모던한 스타일의 정말 예쁜 주택입니다. 주택 뒤쪽의 공간이고요. 가스는 대형 벌크형 탱크로 가스업체에서 주기적으로 알아서 채워주기 때문에 신경 쓸 일 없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고요. 깔끔한 야외 수도가가 있네요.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현관에는 깔끔한 아이보리 톤의 수납 공간 넓은 신발장과 3중 슬라이딩 중문이 설치되어 있고요. 안으로 들어서면 좌측으로 주방과 화장실이 있고 우측으로는 넓은 거실과 안방이 있는 구조입니다. 2층으로 올라가는 계단도 튼튼하기로 유명한 멀바우 나무를 사용했고요. 내부 바닥은 강마루로 시공을 했습니다. 넓은 거실의 창을 대형 시스템 통창으로 설치를 해서 밝고 시원한 개방감이 정말 좋습니다. 주방도 거실과 분리되어 있는 구조라 더욱 좋네요. 주방에는 사용하기 편리하게 넓은 아일랜드 식탁이 설치되어 있고 취사는 전기 인덕션입니다. 이 주택은 2017년 준공인데요. 실제로 보시면 정말 깨끗하게 신축 컨디션을 그대로 유지하고 있는 예쁜 주택이랍니다. 주방 옆 이곳은 세컨 주방과 다용도실입니다.
깔끔한 1층 거실 화장실이고요. 내부 화장실이 있고 수납공간 넓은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는 널찍한 1층 안방입니다. 꽤 넓고 깔끔한 안방 화장실이고요. 1층 두 번째 방입니다. 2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역시나 깔끔한 2층 세 번째 방입니다. 2층과 연결된 정말 넓은 옥상 테라스로 나가보겠습니다. 이 공간은 썬룸을 설치해서 멋진 알파룸으로 다양하게 활용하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오늘 보신 매물은 주인분께서 평생 거주의 목적으로 하나하나 세심하게 직접 건축하신 주택이고요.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내구성은 튼튼하고 견고하게, 그리고 디자인은 모던한 스타일로 정말 감각있게 건축한 따스한 남동향의 멋진 전원주택입니다. 주변에 나지막한 산들이 주택을 마치 둥지처럼 아늑하게 감싸고 있고요. 정말 시원한 뻥 뚫린 명품 view가 옵션인 동화 속같이 예쁘고 조용한 전원마을에 위치한 멋진 전원주택입니다.
서울 잠실역에서 45분 거리, 청평역에서 9분 거리에 위치해 있어서 접근성 또한 정말 좋은 주택이랍니다. 수많은 매력을 두루 갖춘 오늘의 멋진 주택의 매매가는 4억 2,500만 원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이 멋진 전원주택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께서는 저희 가평 솔부동산으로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 가평 솔부동산이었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